안녕, 난 뽀로로야.
몬스타그램! 아, 심심해. 뭐 재미있는 것 없을까? 집이 조금 지저분한데 아무래도 크롱이랑 같이 집 청소를 해야겠어. 크롱이 청소 박사가 되었을 때는 집이 깨끗해서 좋았는데.
크롱이 블록놀이를 하고 있군요.
랄랄랄랄라. 크롱, 나왔어. 어? 크롱, 크롱, 크롱. 아무데나 낙서하지 말랬지? 놀고 나선 장난감을 치우라고 했지? 어서 치워. 바닥에 있는 낙서도 지워. 좋아, 나도 도와줄게. 다 했다! 이제 다시 깨끗해졌네. 어? 크롱! 뭐야, 아직도 여길 닦고 있는 거야? 어째 청소를 열심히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깨끗하게 치웠으니까 이제 낙서 같은 거. 어? 우와! 잠깐! 이거 급하다!
뽀로로! 안녕, 크롱.
안녕. 크롱. 청소하고 있었구나.
깨끗한 걸?
우와.
이제 보니 크롱은 청소를 잘하는구나.
그러게.
루피와 패티는 크롱 혼자 청소를 다 했다고 생각했어요.
에휴. 어? 루피, 패티 왔구나.
안녕. 우리 집에 파이를 만들어놨는데 같이 갈래?
파이? 좋아.
친구들도 데려가자.
아, 그래.
뚜뚜 안녕.
어? 안녕. 어디 가는 거야? 에디네 집에 갈 거야. 에디?
응, <laughs> 그래.
같이 가자. <laughs> 에디야!
들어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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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서 와.
안녕.
로디도 있었구나.
응.
뭐 하는 거야?
에디가 내 자동차를 고치고 있어.
에디야, 우리 집에 가자. 파이를 만들어놨거든.
나갈 준비하고 올게.
응.
<laughs> 크롱, 고마워.
아까 뽀로로 집도 정말 깨끗하게 치웠던데.
지금 보니까 정리도 잘하네.
친구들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진 크롱은 에디의 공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이야, 깔끔하다.
크롱이 정리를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어.
크롱이 배가 고프구나.
포비랑 해리도 와 있을 거야. 빨리 가자.
그래, 가자. 어서 가자.
자, 여기 있어. 맛있게 드세요.
우와, 맛있다.
우와, 역시 루피의 파이가 최고야. 맞아, 맞아. 맛있다.
크롱은 청소를 잘하는구나.
크롱 고마워.
크롱 좀 봐봐.
우와, 크롱이 식탁을 깨끗이 청소했어요.
봐.
루피의 집이 정말 깨끗해졌어요.
대단하다, 크롱.
정말 깨끗해.
고마워, 크롱.
크롱이 이렇게 청소 잘하는지 몰랐어.
청소 박사인걸.
그래, 청소 박사? 그래, 청소 박사 크롱. 그거 좋다. <laughs> 청소 박사 크롱.
멋지다.
<laughs> 청소 박사? 청소 박사 크롱을 소개합니다.
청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크롱은 뭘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엄마 곰은 에휴, 피곤할 만도 하지.
크롱이 많이 피곤한가 봐요. 그렇게 하루가 다 지나가고 다음 날 아침이 됐어요.
자, 루피가 왔네. 내가 나가볼게. 어서와, 루피.
응? 안녕, 크롱.
잘 왔어. 좀 이따가
또 청소한 거야, 크롱?
그럼.
책 보려고 왔는데 안 되겠네.
다른 거 하자.
크롱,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럼 밖에서 눈사람 만들까?
그래.
청소 박사가 되는 것도 쉽지는 않군요.
이차!
포비와 해리도 놀러 왔어요.
뽀로로, 루피, 안녕.
안녕.
크롱은?
안에서 놀고 있어.
크롱은 여전히 청소를 열심히 해?
그럼 정말 청소 박사라니까.
응.
들어갈까?
안녕, 크롱.
또 청소하고 있었구나. 깨끗하다.
응? 저기는 지저분하네. 정말 대단해. 그럼 우리 블록 쌓기 해도 될까?
안 어지르고 잘할게.
그래.
자.
크롱이 블록 쌓기는 안 된다고 하는군요.
미안해, 크롱.
그럼 다른 거 하지 뭐.
그래, 그래.
우리 과자나 먹을까?
그래.
자,
고마워. 맛있겠다.
맛있다. 미안해. 그럼 그렇게까지 치울 필요는 없잖아.
그래, 너무 무리하지 마. 이젠 뭐 하지?
그럼 책 읽을까?
그럼 혼자 하면 힘드니까 이따가 같이 청소하자.
아차. 아이고.
자, 이러면 됐지, 크롱.
괜찮니?
크롱이 많이 힘든가 보네요.
이렇게까지 자주 청소할 필요는 없어, 크롱.
그래, 그래.
조금은 지저분해도 괜찮아, 크롱.
그래요, 크롱. 앞으로는 무리하지 말아요.
다음 날입니다. 뽀로로와 크롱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크랑 크랑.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크롱! 어지럽히지 말라고 했지! 거기서!
크롱이 청소박사에서 다시 낙서박사가 됐네요. 그래도 너무 어지르면 안 돼요, 크롱.
으휴, 낙서 박사가 되다니 못 말려. 그러고 보니 에디도 청소하기 싫어서 우리한테 수수께끼를 핑계로 청소를 시킨 적이 있었지.
에디가 밤새 고장난 기계들을 고쳤나 봐요.
아, 이제야 끝났다. 집이 엉망이네. 저걸 다 언제 치우지?
에디! 우리 왔어.
안녕.
<laughs> 어서 와.
어머, 집이 왜 이렇게 어지러워?
그게... 아, 그거야. <laughs> 난 역시 똑똑해.
에디, 왜 그래?
마침 재미있는 놀이가 생각났거든.
무슨 놀인데?
수수께끼 놀이야. 수수께끼를 다 맞히면 진짜 신기한 걸 보여줄게.
신기한 거? 재밌겠다.
자, 첫 번째 문제. 항상 물구나무를 선 채 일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에디, 힌트 좀 줘.
<laughs> 정답은 우리 집에 있어. 여기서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
어서 찾아보자.
이건가?
땡! 그건 내 공구함에 넣어줘.
이건가?
땡! 그건 책상에 잘 놔줘.
알았어.
<laughs> 그건 저쪽에 놔줄래? 그건 저기. 성공이야.
잘 모르겠어. 정답이 뭐야?
정답은 바로 뽀로로가 들고 있는 저 붓이야. 붓은 항상 물구나무를 서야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
아, 그렇지. 다음 문제를 내봐, 에디.
그럼 다음 문제. 우리 집을 청소하면 나오는 것은?
문제가 좀 이상한데.
다 같이 우리 집을 치워보면 정답을 빨리 알 수 있겠지.
시작해볼까? 좋아.
그런데 이거 뭐가 나온다는 거야?
에이, 정답은 바로 땀이야.
그럼?
뭐? 그리고 잘 봐. 수수께끼 놀이를 하니까 내 말대로 신기하게 깨끗해졌지.
신기한 걸 보여준다는 게 이거였어?
수수께끼 놀이도 하고 청소도 하고 껌 먹고 알 먹거지.
자기 집을 치우려고 수수께끼 놀이를 한 거야? 야, 약올라!
저런, 에디가 친구들에게 꾀를 부린 것이었군요.
정말 기분 나빠. 우리 속에서 청소를 시킨 거잖아.
에디 꾀에 완전히 넘어간 거라고. 어떻게 하지? 아, 우리도 수수께끼를 내자. 수수께끼를?
그래, 우리도 에디에게 수수께끼를 내서 에디를 골탕 먹이는 거야.
그런데 무슨 문제를 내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어서 보여봐.
랄랄랄랄라. 어? 다들 모여서 뭐라는 거지?
좋았어.
맞아. 얘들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어?
응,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수께끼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어.
뭐? 그런 게 있다고? 똑똑 박사인 내가 못 맞히는 수수께끼는 없을 텐데.
그걸 어떻게 알아? 넌 문제를 내기만 했잖아.
그럼 너희들이 내봐. 얼마든지 풀어주지.
<laughs> 좋아. 그럼 수수께끼를 내볼까?
재밌겠는데?
나한테도 보물이고 루피랑 포비한테도 보물이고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한 가지 보물이 있어. 그 보물이 뭘까?
한 가지 보물?
오늘 우리 집에서 다 같이 저녁을 먹을 건데.
그때까지 시간을 줄 테니까 정답을 맞춰봐.
그럼.
그래 좋아. 난 똑똑 박사니까.
기대할게.
그럼 나 먼저 갈게.
과연 에디는 수수께끼를 잘 풀 수 있을까요?
모두에게 소중한 한 가지 보물이라? 아우, 정말 모르겠네. 이러다가 내가 수수께끼를 못 맞히기라도 하면.
똑똑 박사가 뭐 그래?
실망이야.
못 맞힐 줄 알았다니까. <laughs> 그럼.
으아, 절대 안 돼. 아우, 창피당하기 전에 친구들한테 힌트 좀 달래야지. 루피, 나왔어.
응? 뽀로로 말대로 정말 에디가 왔네. <laughs> 무슨 일이야, 에디?
그게 저 루피.
말해봐, 에디.
수수께끼 힌트 좀 줄 수 있을까?
날 좀 도와주면 힌트를 줄게.
고마워, 루피. 뭐부터 하면 돼?
<laughs> 그럼 패티네 집에서 밀가루 좀 가져다 줄래?
괜찮겠어, 에디?
정말 힘들어. 루피, 넌 안 힘들어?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면 즐거운데?
즐겁다고?
자, 이제 내 보물이 뭔지 알겠지?
응, 모르겠어.
나머지 힌트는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봐.
뽀로로, 크롱.
무슨 일이야?
크롱.
그게
너 수수께끼 때문에 그러는구나?
뭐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우리 집을 고쳐주면 힌트를 줄게. 크랑 크랑.
그래, 알았어. 어디가 고장났어?
물뚝을 좀 고쳐줄래? 며칠 전부터 벽난로에서 뭐가 떨어지더라고. 다음엔 수도꼭지를 고쳐줘. 크롱이 장난을 치다 망가뜨렸거든.
뽀로로, 크롱, 더 고칠 거 없니?
글쎄.
어? 비행기가 고장났네. 이리 줘봐.
크롱.
내가 고쳐줄게.
고마워, 에디.
크롱 크롱.
에디가 실력 발휘를 하려나 봐요.
짜잔!
이야, 멋지다.
크롱 크롱. 자, 이제 수수께끼 힌트를 알려줘.
내 보물은 크롱이야.
크롱 크롱. 아야야. 뭐?
친구들이 에디에게 힌트를 준 걸까요?
아, 힘들어.
어? 에디?
포비구나.
휴.
포비, 내가 도와줄게.
아니야, 에디. 너도 많이 지쳐 보여.
<laughs> 이리 줘. 같이 들면 무겁지 않을 거야.
고마워, 에디.
뭘? 무슨 물고기를 이렇게 많이 잡았어? 들고 오기도 힘들잖아.
응, 이따 친구들하고 다 같이 먹으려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힘들었겠다.
<laughs> 아니야. 그런데 수수께끼의 정답은 알아낸 거야?
어? 그게 아직...
<laughs> 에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우리들의 보물은 너의 보물이기도 해.
내 보물? 어? 아! 나 빨리 집에 좀 가봐야겠어. 정답을 꼭 찾고야 말겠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이번엔 정말 수수께끼의 정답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어? 이건? 내가 로켓을 만들었을 때 친구들이 축하해주던 사진이네. 이날 참 좋았는데. 내가 친구들한테 너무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친구들은 다 모여있겠지.
내가 만든 빵이랑 포비가 잡아온 물고기를 저녁을 준비했어.
고마워, 루피.
우와, 맛있겠다. 에디가 왜 안 오지?
수수께끼를 아직 못 풀었나 봐. 사실 오늘 에디가 많이 도와줬는데.
그럼.
아까 물고기 잡아올 때 같이 들어줬어.
너희도? 나도 에디가 많이 도와줬는데.
그럼 에디가 수수께끼를 푼 거나 다름없잖아. 이제 에디에게 정답을 말해주자.
그래. 창피해서 어떻게 들어가지?
내가 에디를 데리러 갔다 올게.
얘들아.
어? 에디다!
어서와, 에디. 기다리고 있었어.
에디, 왜 이렇게 늦었어?
걱정했잖아.
미안해. 사실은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어.
미안하긴. 네가 빵 만드는 걸 도와줘서 내가 얼마나 고마웠다고.
우리 집도 고쳐주고 크롱 장난감도 고쳐줘서 고마워.
아까 물고기를 같이 들어줘서 고마워. 많이 무거웠지?
고마워, 에디.
고맙긴, 친구끼리. 그럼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면 즐거운데?
내 보물은 크롱이야. 크랑크랑 빠야야.
우리들의 보물은 에디 너의 보물이기도 해.
정답을 알았어. 어? 정답은 바로 친구야.
맞았어. 어떻게 알았어, 에디?
너희들이 준 힌트를 이제야 깨달았어. 친구들이 우리 모두의 보물이라는 걸.
미안해, 에디. 오늘 고생 많이 했지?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수수께끼 핑계로 청소를 시키고.
그래도 그 덕분에 서로가 보물이라는 걸 알게 됐잖아.
<laughs> 맞아.
오늘 에디와 친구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소중한 보물이란 걸 깨달았답니다.
우리한테 청소를 시키다니 장난꾸러기 에디. 하지만 친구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서 다행이야. 그럼 나도 청소를 시작해볼까? 크롱, 청소하자! 크롱! <laughs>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